오늘의 콩TMI는 제가 이제 LOL PS 프로관전러 파트너 유튜버로서 앞으로 좀 정보를 알려드릴 때 좀 프로 관전러를 사용하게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점수를 올리기 가장 쉬운 서포터, 지금 역대급 OP로 명성이 자자한 엘리스를 완벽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엘리스의 가장 큰 키포인트는 시간대별 파워코드야. 지금 보시면은 15분 칼서렌 타이밍부터 승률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 말인즉슨 얘는 15분에 칼서렌을 받지 못하면 매 순간 패배 위기가 늘어난다. 그래서 얘는 스노우볼을 굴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번 인게임에서 몇 분마다 어떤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지 분마다 알려드릴게요. 1분마다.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이번 영상을 보시고 그걸 파악하신 다음에 플레이하시면은 승률을 올리기 좋다. 엘리스의 가장 큰 사기적인 특징은 카운터가 없어. 지금 보시면 상대하기 쉬운 서포터는 이렇게 많은데 상대하기 어려운 서포터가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브라움, 레오나, 소라카 만나도 브라움 상대로 로밍 다니는 속도가 빠르고, 레오나를 만났을 때가 그나마 조금 까다롭긴 한데 소라카도 라인전에서도 이길 수 있고 로밍도 빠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레오나 말고는 다 이길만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힘들다는 파이크마저도 엘리스는 찍어 누르기가 쉽다. 그래서 레오나만 밴하시면 되겠죠. 하고 사실 듀오 시너지는 엘리스는 크게 안 봐도 돼요. 엘리스는 어떤 원딜이든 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타입이야. 뭐 예를 들어서 그 라인 견디는 게 좋은 진이랑도 잘 맞고, 라인 터트리는 게 좋은 트타랑도 잘 맞고, 혼자 bottom에서 이제 숨쉬기만 하는 스몰더랑도 잘 맞는다는 건 그렇게 굳이 듀오 시너지를 볼 필요가 없다. 대신에 정글 시너지는 좀 중요합니다. 초반에 잘 굴릴 수 있는 정글러들이 되게 좋아요. 후반 왕귀형보다. 그래서 저는 특히나 짜오나 리신 같은 초반에 강한 정글러들 추천을 드립니다. 스펠은 당연히 볼 필요도 없이 무조건 점화를 들어줘야겠죠. 그 다음에 서포트 완성템은 인게임에서도 말씀드릴 텐데 AP 딜러지만 자작극이 아닌 암살자이기 때문에 피해 노래를 들어주는 게 무조건 무조건 중요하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1코어로 폭풍 섀도우를 많이 올리잖아. 저는 개인적으로 폭풍 섀도우 추천 안 드립니다. 무조건 벨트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보시면은 채택률은 그 벨트보다 4배 이상 높은데 승률은 떨어지지. 저는 엘리스 서포트 옛날에 엘리스 안 쓸 때부터 무조건 1코어는 벨트 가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벨트가 무조건 좋습니다. 체력도 붙어있고 순간적인 이동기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메자이 승률이 높은 이유는 메자이를 1코어로 올릴 게임 정도면 이미 터진 게임이기 때문에 승률이 85%인 거지, 이 데이터는 무시하셔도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3코어를 이걸 제일 추천드려요. 마법공학 벨트랑 폭풍 섀도우, 그 다음에 조냐의 모래시계를 올리는 게 가장 안정성 있고 체력도 있기 때문에 좀 스노우볼을 굴리다가 엎어질 일도 없고 추가 딜로 나온 다음에 후반에 어그로까지 뺄 수 있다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당연히 자코는 서포트 올려야겠죠. 그 다음에 스킬 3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QEW로 마스터를 하시면 됩니다. 하고 룬이 포인트인데 옛날에는 어둠의 수확 많이 들었는데 어둠의 수확이 초반에 굴리기가 힘들어서 15분에 끝나야 되는 엘리스 특성상 이제 감전, 그리고 엘리스 Q를 쓰는 순간 돌발 일격이 터진단 말이야. 무조건 돌발 일격. 그리고 서포터가 보통 엘리스가 이제 카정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스노우볼 굴릴 때 깊은 와드에 끈사, 그냥 이 룬이 가장 완벽하고 이상적이다 보시면 돼요. 어떤 게임이든 간에 룬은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고 저는 파편을 개인적으로 이렇게 추천 안 드려요. 이렇게 추천 아예 안 드리고 쿨감 파편에 이속 파편에 기본 체력 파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엘리스가 스킬을 교전 중에 인간 폼으로 몇 번 쓰고 거미 폼으로 몇 번 쓰고 바꿔 쓴단 말이야. 그래서 그 고치 쿨 타임 줄이고 Q cool time 줄이는 게 어차피 체력 비리들이기 때문에 적응력 능력치 올려주는 것보다 쿨감을 돌려서 Q 한 번 더 쓰는 게 쿨 타임이 5초인가 그러거든요. 한 번 더 쓰는 게 딜이 잘 나와서 개인적으로 쿨감 파편에 이속 파편, 그 다음에 1렙 체력 파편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바로 인게임에서 카운터 없이 점수 올리기 가장 좋은 엘리스 서폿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오늘은 이제 점수 올리기 가장 좋은 엘리스를 준비했는데 엘리스가 지금 역대급 OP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엘리스는 1레벨 고치를 배우는 경향이 많은데 고치 사거리가 진짜 길고 기절 시간이 1렙부터 길기 때문에 어우, 무빙 좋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1레벨 고치 맞추면은 이득 볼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난 이 스킬 찍을 줄 알았는데 안 찍네? 하고 이동할 때는 거미폼으로 이동한다. 거미폼이 이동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인간폼일 때보다 라인 복귀가 빠릅니다. 보시면은 거미폼 364, 인간폼 338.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좀 차이가 많죠? 그래서 거미폼으로 보통 이동합니다.
잘 조종해줘. 놈들을 요리하게.
우리가 1렙 싸움 자신 있기 때문에 늦게 왔어도 이렇게 렌즈 돌리면서 갈만하죠? 이런 식으로 1레벨 감전도 터트려주고 와드 잘못 깔았네요.
걱정 마.
이러면 안 지워도 됩니다. 저 와드 <laughs> 아필리오스님 급해서 잘못 깔았거든? 이러면 와드 안 지워도 돼요.
그림자 속에 누가
이런 식으로 계속 쭉 건드려주면서 짜오님이 지금 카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계속 윗무빙 쳐주고 있는 거예요. 짜오님이 마주치면 바로 도와주겠다고. 이번 라인도 밀어야겠죠? 우리 정글이 카정 들어갔을 때는 라인은 무조건 밀어준다.
내 진짜
잘 맞췄네. 마주쳤지? 그럼 바로 뛰어. 이런 식으로 줄타기로 쫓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기절 맞춰주고 Q로 이렇게 엘리스가 초반 싸움이 말도 안 돼. 그리고 우리가 카정 들어갔을 때 서포터가 빠르게 합류해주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다이나님 풀 썼죠? 이러면 초반에 게임을 터뜨릴 수 있어. 이러면 초반부터 엘리스로 할 수 있는 이득은 다 본 거야. 아마 신짜오님도 서포터가 엘리스라서 믿고 들어갔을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네, 마나 채워주고 top이 반피 이하야. 이러면 바로 뛰어줘야 돼. 엘리스는 이런 거 띄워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이나가 여기서 얼굴 보였지. 그러면 이 바위게를 먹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무조건 1로 가야 바위게에 안 들키고 top 로밍을 갈 수 있다. 하고 라인이 이렇게 밀릴 때는 서포터가 굳이 안 가도 됩니다. 경험치 혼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top 풀 한번 빼주고 잡는 줄. 이렇게 계속 정글러랑 연계하면서 톡! 이런 식으로 엘리스가 공격적으로 플레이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엘리스는 초반이 세고 후반 갈수록 좀 힘이 떨어진단 말이야. 파이크만큼 떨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좀 떨어지는 편이라서 초반에 공격적으로 운영을 해서 게임을 빨리 끝내면 칼서렌을 빠르게 받아서 게임을 이기기가 쉽다. 그 다음에 무조건 벨트. 벨트 어딨어?
저쪽은 누가 좀 끌어.
무조건 벨트. 엘리스는 은근히 쿨감이 중요한 게 얘는 채비딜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쿨 타임을 빨리 줄여줘가지고 채비딜 빠르게 넣고 그 다음에 2스킬 고치 쿨 타임 줄이고 인간폼 거미폼 왔다 갔다 하면서 줄타기 쿨 줄여주면은 굉장히 초반부터 교전에서 이득 볼 여지가 많아집니다. 서포터 어려워요? 쉬운 라인 없지만 서포터도 적응을 좀, 아 근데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일단은 한 명씩 포커싱.
도저히 막을 수 없어.
계속 거민폼으로 싸우면 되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파이트 <laughs> 열심히 맞았는데.
모두들 희생은 치러져. 미쳐 날
와, 말파이트 이걸 top을 포기하고? 근데 엘리스 딜 어마무시하죠. 벌써 5kill 0대 6어시 이렇게 칼서렌 받을 수 있습니다, 엘리스는.
검.
그 다음에 타워 빠르게 깨주고 바로 집. 그 다음에 유충이 15초 남았잖아? 저는 유충으로 띄워줄게요. 왜냐면 초반에 굴려야 되는 엘리스 특성상 3유충을 먹는 게 중요해. 그래야 타워를 빨리 깨서 초반에 굴리는 이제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용보다는 유충 전령이 훨씬 중요합니다, 엘리스는. 속도가 급한 챔이 있지. 예를 들어서 뭐 파이크, 엘리스 이런 애들은 오브젝트 다 먹는 게 좋지만 그 중에서도 유충 전령이 더 중요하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써 전설의 되게 킬양보 같은 거 할 필요 없어요, 엘리스. 얘는 그냥 캐리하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킬양보 할 필요 없습니다. 이것도 지금 다이아 구간인데 벌써 전설의 출현 8kill. 그냥 칼서렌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절대 죽으면 안 돼. 스노우볼이 한 번이라도 엎어지면 안 돼, 얘는.
내 검들은 정결해.
말도 안 되는 딜. 2대3이지만 깔끔하게 이겨버리는. 아펠 스킬 씹어주고, 어차피 줄타기 지금 쓸 일 없으니까 그냥 아펠 스킬 줄타기로 씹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타워 깨주고 템포를 계속해서 올리면 됩니다. 옵젝을 봐야 되는데 전령이 좀 더 빨리 나오죠? 전령이랑 용이랑 3초 차이가 있잖아. 그러면 전령을 먹고 용까지 갈 시간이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전령 쪽의 시야를 먼저 확실하게 잡아둡니다. 그 다음에 모여서 용 가면 되니까. 와드 다 쓰고 빠르게 집 가지고 서포템 업그레이드. 보통 엘리스가 무력 행사를 달성할 확률이 높거든? 근데 지금 서포템이 안 돼서 무력 행사 안 되네? 그냥 서포템 완성시켜야겠다. 서포템까지 완성시켜야 서포터는 1코어일 때 무력 행사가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타워 데미지는 씹어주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굉장히 엘리스 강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올 사람 없기 때문에 그냥 타타고 부셔주고 계속 템포를 올려야 돼. 적팀이 15분에 서렌을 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게 엘리스의 베스트입니다. 이번 판은 카사딘이라 좀 예외긴 하지만 보통의 엘리스는 적팀이 15분을 무조건 치고 싶게 만들어야 돼.
탑을 파괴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불리해지니까. 하고 엘리스는 특이하게 피해 노래 올려주죠. 이유는 아, 근데 이거 폭풍새도 바로 나오는데? 이건 뽑아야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유는 순간적인 폭딜을 넣기 때문에 그 피해 노래가 그 자자크보다 훨씬 더 효율이 좋아요. 이 정도 되면은 15분에 서렌 무조건 칠 거거든? 이런 식으로 15분에 서렌 받으면서 여러분들은 점수를 좀 빠르게 올리면 되겠죠? 점수 빠르게 올리기 제일 쉬운 서포터입니다. 방금 다이애나님 움직이는 거 봤으니까 인간 폼으로 변신해서 스킬 쓸 준비. 실패했지만 그래도 잡겠죠? 왜냐? 딜이 세니까. 이러면 무조건 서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서렌 안 친다고? 15분 지났네? 이럴 때 잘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팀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할 때 그 최선을 무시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자크는 안 가요. 엘리스는 상황에 따라 자자크는 안 가고 오히려 지크를 가는 상황은 있어요. 자자크는 안 갑니다.
학살 중입니다.
저렇게 적팀이 서렌 안 치면 옵젝을 다 먹어놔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반 가서 다용을 빠르게 챙길 수 있게. 보통 4용까지는 주기 힘들어서 4용 때 나온단 말이야. 이게 적팀을 강제로 부를 수 있는 포인트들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학살 중입니다.
엄청나죠, 데미지? 아펠님의 멘탈을 깨. 그런 식으로 빠질 땐 또 시원하게 빠져주고, 이거는 풀로 바로 빠져주고 일단. 그 다음에 고치 한번. 야수님 장막으로 막았어 이걸? 카사디님 시원합니다. 그 다음에 고치 한번 더. 고치 피했네. 이런데도 서렌을 안 쳐? 확실히 좀 살짝 고tier는 끈기가 있다. 이걸 서렌을 안 쳐? 그래도 당황할 필요 없겠죠? 그냥 이대로 이기기만 하면 돼. 하고 원래는 조냐 가는데 우리 시청자분이 또 메자이를 보고 싶다고 하니까 메자이 한번 올려볼까요? 오랜만에? 원래는 조냐 올리시면 됩니다.
항상 대기할 땐 인간폼으로
전장의 화신,
삭제.
전장의 지배자.
이걸 서렌 안 치면 그냥 바로 타워 깨서 스노우볼 굴려주면 되겠죠? 타워 깨는 속도도 빨라. W 공속 증가 때문에 주문력 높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20분 지났으니까 그냥 억제기 다 깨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억제기 깨놓고 아타칸 가면 아타칸 절대 못 막습니다. 이렇게 유리할 때 억제기 깨고 아타칸 가면 돼. 그 다음에 1분 20초 남았으니까 집 갔다가 욕 먹으러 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시간을 계속 극한까지 활용해주는 게 엘리스의 승리 조건. 아타칸 저거 스킬은 세니까 그냥 줄타기로 피해주고. 전 집 갔다가 우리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메자이. 원래 난 메자이 사실 솔랭할 때 진짜 안 갑니다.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원해서 도파민 때문에 가는 거지 원래는 메자이 잘 안 써요, 엘리스.
저 날뛰고 있습니다.
말파이트님이 궁이 없어도 깔끔하게 잡아주고. 원래 짜오님은 이 타이밍에 용 가는 게 맞긴 하거든요. 이거 서렌 안 치는 게 진짜 적팀이 끈기가 대단하다.
포탑을 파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원래 용 가는 게 맞긴 한데 적팀이 좀 차이가 많이 나는 상태라서 쌍탈 한번 부시면 못 막을 것 같은데? 엘리스 킬뎃 보이시나요? 절대 저 티어가 아닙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티어 올리기 가장 좋은 엘리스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